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총 4개 동입니다. 이렇게 집이 주차장 가운데로 삥 둘러쌌어요. <laughs> 이렇게 총 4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차로는 요 앞쪽 2개 동을 먼저 분양을 했고요. 그리고 요 뒤쪽 2개 동을 현재 분양을 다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4개 동이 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은 이 가운데 쪽은 주차장으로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차량만 이동하실 수 있게끔 주차하시면은 크게 주차는 어렵지 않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야당역 역세권입니다. 야당역 도보 10분 안에 갑니다. 역세권 야당역 생활하실 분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집도 방 4개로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대가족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방 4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1층이 분양 사무실입니다. 근데 분양 사무실 같은 경우는 한 층에 한 세대예요. 1층은 한 층에 한 세대로 준비가 돼 있고 2층부터는 두 세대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오셔서 두 세대 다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층은 한 층에 한 세대, 2층은 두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분양 사무실 타입으로 1층 타입 한번 이쁘게 꾸며져 있는 실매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됩니다. 신발장이 없습니다. 신발장이 없이 벽면은 타일로 마감을 쳤고요. 팬트리 공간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신발장 대신에 팬트리 공간으로, 그래서 신발장 겸 팬트리 공간으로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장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니고 팬트리 공간에 신발장과 잔짐을 같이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은 따로 되어 있지는 않고요. 그냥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의 블랙 색상에 가깝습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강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구조가 조금 독특하네요. 안쪽으로 복도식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거실, 거실 생각보다 여유롭게, 그리고 주방 또한 좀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집이 조금 길어요. 안쪽도 준비가 되어 있고 요쪽도 안쪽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집이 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거실은 남서향입니다. 거의 서향에 가깝긴 한데 남향 햇살도 들어오고, 그리고 막힘 없이 뻥 뚫려 있다 보니까 편안하게 거실은 막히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을 마감을 쳤습니다. 요 복도 옆쪽 벽면도 같이 타일 마감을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자리 같은 경우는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뭐 4, 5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이 생각보다 넉넉합니다. 3, 4인 가족이 생활하시기에도 문제 없을 정도로 여유롭게 거실 4m 50이거든요. 편안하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거실 생각보다 넓습니다. 거기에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이 조금 독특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살짝 높아요. 그래서 의자는 조금 높은 의자를 써주셔야 되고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그리고 후드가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주방창이 굉장히 큽니다. 예, 주방창 굉장히 크게 준비되어 있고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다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상판은 깔끔하게 마감을 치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없어요. 냉장고 자리가 없는데 주방 옆을 보시게 되면은 다이닝 룸이라고 해야 될까요? 식탁 자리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셔도 좋지만 별도의 다이닝 룸이 꾸며져 있어요. 근데 다이닝 룸에 이제 냉장고가 들어와야 됩니다. 요 안쪽으로 냉장고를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주방에는 냉장고 자리가 없습니다. 주방에 냉장고 자리가 없기 때문에 안쪽으로 냉장고 자리를 준비를 해주시면서 다이닝 룸을 같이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편안하게 안쪽에 이렇게 식탁 자리, 다이닝 룸이 별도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 베란다예요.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보시면은 네, 이쪽 보일러실 수도 배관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바깥쪽은 재활용품을 쌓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주방 구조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예, 이렇게 주방 깔끔하게 마감이 되면서 냉장고 자리를 안쪽으로 준비하고 식탁 자리까지 또 제공을 해드리는 별도의 이런 다이닝 룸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주방 준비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저희는 안방부터 보시면은, 자, 입구 들어온 쪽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세탁실을 별도로 또 사용하실 수 있게끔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파주집은 베란다가 한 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베란다가 두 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주방 옆에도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쪽으로도 세탁실을 쓰실 수 있게끔 별도의 베란다 공간이 한 개가 더 제공이 되고 있네요. 그리고 안방이 이쪽 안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자, 당연히 에어컨 기본 시공이죠. 자, 안방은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안쪽 공간이 여유롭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거든요. 생각보다 안방 넓고요. 그리고 화장대 공간, 부부욕실 앞쪽으로 화장대 공간 활용하시고, 그리고 안쪽으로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또 여유롭게 환기창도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드레스룸 공간, 아니면 요거를 화장대를 이쪽으로 준비 안 하시고 그냥 안방 넓거든요. 예, 안방에다 침대와 화장대를 준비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안방의 긴 직사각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생각보다 넓습니다. 폭은 3100이지만 안쪽으로 깊숙해요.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안쪽으로는 4m 40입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안방이 준비가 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안방은 안방대로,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은 드레스룸 공간대로 활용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이에요. 바닥은 미끄럼먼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폭도 넓어요. 예, 폭도 넓기 때문에 여유롭게 부부욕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요 안쪽에는 요 베란다와 안방과 그리고 두 번째 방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통입니다. 뭐 붙박이가 돼 있고 그러진 않아요. 그냥 통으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붙박이는 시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2700에 2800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3종 가구가 그냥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2700이 넘어가면은 자녀분들 편하게 3종 가구 쓰실 수 있게끔 거기다 에어컨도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쪽에 입구 안쪽으로 해서 보시면은 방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바로 입구 앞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따로 붙박이는 시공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통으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자녀분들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 사이즈 다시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2600에 2600에 이 3000 정도 나오네요. 2600에 2900이네요. 요 정도 사이즈면은 붙박이가 없다고 하더라도 3종 가구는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자녀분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컨도 방마다 다 들어가네요. 그래서 입구 들어오시면은 안쪽으로 안방, 두 번째 방, 그리고 베란다 하나 있고요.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네 번째 방이 있습니다. 방은 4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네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요 네 번째 방이 좀 넓습니다. 네 번째 방이 거의 안방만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뭐 방마다 붙박이가 따로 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냥 통으로 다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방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여기 네 번째 방이 좀 안방만한 사이즈예요. 자, 사이즈는 3300에 3300에 3300. 거의 안방이죠. 네 번째 방은 여유롭게 안방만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네 번째 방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고 있네요. 자, 메인 욕실 한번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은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들어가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그리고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 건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메인 욕실은 폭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신기하게 부부 욕실보다 메인 욕실이 폭이 더 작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도 메인 욕실 여유롭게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방은 4개입니다. 방 4개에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넓은 거실, 그리고 별도의 다이닝 룸, 그리고 보편적으로 파주는 베란다가 다용도실이 1개인데 1개가 더 있습니다. 다용도실 2개로 준비가 돼 있어서 수납 공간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역세권입니다. 야당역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